어?
혼돈의 결과가
나 왜 다 녹색만 떠, 형들? 구슬이. <laughs> 어? 난 이것도 안 되는 거야? 뭐 되는 게 없는 건가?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어?
좋겠.
혼돈의 연금술사 뽑고 연금 끝내자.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아, 빨템도 사놨어.
혼돈의
악세. 나는 악세를 좋아해.
참으로 흥미롭.
옷자리. 저게 확률이 제일 높게 나와가지고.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어떤 것이 나왔을까?
머스마 형 한번 보고 싶어? 빨간 악세? 알았어. 우리 머스마 형이 한번 보고 싶다고 하니까 한번 갈게. 가자. 하나, 둘, 셋, 딱. 에라이 씨발.
불만을 갖지 말 거야.
아, 형들까지 같이 웃어버리냐 어떡해. 알았어, 한 번 더. 까리말, 아, 또 까리 이 새끼 네 손맛 보려고 형 조종하지 마라. 갈게 형들. 하나, 둘, 셋, 딱.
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
어? 어? 제발 혼돈! 끝났어 형들. 이제 연금 안해. 혼돈 끝났어. 이제 연금 안해 형들.
나의 주문,
끝났습니다. 컬렉 봅시다. 죽음, 리더무시 일, 근댐 감소 일, 피통 오십, 스턴 내성 이. 이것 때문에, 이 컬렉 때문에 진짜 겁나 도전한 거야. 또 까리 지가 해가지고 떴다고 이런 식으로 또 타이밍이라고 또, 어, 선동하고 있는데 형들 넘어가지 마. 샤머니즘을 믿지 마십시오. 알겠지? 알았어. 또 우리 또 까리가 악세 한번 하자는데 또 해줄게.
나의 주문,
알았어.
안 좋.
이번에 보라색이 나올 거야. 쓰리, 투, 원, 딱.
어떤 결과가
보라색? 신성한 지식갑반을, 아니 민첩갑반을 가져갑니다 형들.
혼돈의 연금술이라 참으로 흥미롭.
쩔었어. 또 한 번? 그래, 갈 때, 될 때 되는 거라고 또 한 번 간다. 또 한 번 악세 바로 쓰리, 투, 원, 딱.
어떤 결과가
보라색 안 뜨고 빨간색으로 마요부츠를 가져갑니다. 그래도 삼십삼 퍼센트 꽝은 안 나왔어. 다시 한번
나에게 볼일이 있나?
쓰리, 투, 원, 고!
혼돈의 결과가 나왔.
이연병을. 아. 여기서 보라색이 딱 쓰리, 투, 원, 고!
어떤 것이 나왔을까?
자, 설마 삼십삼 퍼센트에 또 꽝이 나오진 않을게, 않겠지. 딱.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 거야.
음. 따다닥 따다닥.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
설마 또 꽝이겠어. 삼십삼 퍼센트 확률. 쓰리, 투, 원, 고, 딱.
한 번의 결과가
아이씨, 기회 한 번 더 나왔네. 아이씨, 아, 하필이면 가더네. 에라이 모르겠다. 쓰리, 투, 원, 고, 딱.
자, 어떤 것이 나왔을까?
하필이면 또 상급 룬이어가지고 진짜 내가 한숨을 쉬고 있었는데,
참,
뜨면 되잖아. 전설이 딱 뜨면 끝나는 거고, 빨간 거 나오면 다시 돌리는 거고. 쓰리, 투, 원, 딱.
한 번의 결과가 남았구나.
오케이, 전설. 옷인가? 마핀가? 옷이. 까비오. 까비오. 최상급 용해제 사가지고 신성한 민첩갑반 최상급 용해 해가지고 이만 이천오백 개를 딱 십일 퍼센트 확률이니까 확률로 따지면 두 개가 나오거든요? 근데 나는 다섯 개가 필요해. 한 방에 갈게, 형들. 제발 두 개만 떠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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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어? 그러지 마. 제발. 어, 어, 그래, 그래. 어, 씨. 두 개만 더 제작하면 되니까 결국엔 또 전설템 하나 녹여야 돼.